계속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여 점치며 사술을 행하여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잡동사니 신앙, 잡동사니 신앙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로 원합니다. 어느 분이 고독사로 돌아가신 분들의 그 집들을 청소하는 일을 하는 분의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고독사로 죽은 사람의 집을 정리하다 보면 다양한 사연들을, 그들의 인생의 사연들을 좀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어느 분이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그 집을 청소하러 작은 아파트에 갔다고 합니다. 근데 아파트에 문을 여는 순간 발을 디딜 수 없을 정도로 모든 쓰레기가 쌓여 있었다고 합니다. 안방, 거실, 화장실, 어떻게 대소변을 보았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온통 다 쓰레기였다고 합니다. 어디에서 누워 잤을까? 이게 이해가 되지 않더래요. 쓰레기를 치우면서도 어디에서 잤을까? 왜냐하면 집안 자체가 다 쓰레기로 채워져 있었기 때문이에요. 도저히 어디에 누워서 잘 수 있는 공간 하나 없었다고 합니다. 이분도 버림받았기 때문에 가족들에게 또 사람들에게 버림받았다라는 마음 때문에 버림받은 사람들은 뭔가를 더 가지고 싶어하죠. 결국 버림받은 사람의 불안한 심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일단 이 세상에요, 그분 집안에 있는 쓰레기만큼 몇 톤의 쓰레기였다고 하는데요. 그분의 집안에 있는 쓰레기가 몇 톤의 쓰레기였다고 하는데 그분의 집안에 있는 쓰레기만큼 이 세상에요, 종교가 있어요. 얼마나 많은 종교가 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불안하면 자기가 의지할 수 있는 것들을 붙잡으려고 그러죠. 그걸 모으죠. 자기 주변에 모으죠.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요, 불안하면 우상을 찾습니다. 참된 하나님이신 창조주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불안하면 쓰레기를 찾아요. 쓰레기라도 내 주변에 있어야 편안하다, 불안감이 사라진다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자신의 인생을 더 망치게 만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나오는데요. 히스기야는 철저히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종교 개혁을 일으켰습니다. 그 신앙 하나 가지고요, 이 초강대국 앗수르의 공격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질병에서, 자신의 죽을 병에서 하나님께서 살리시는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오직 기도로 살아감을 통해서 자신 인생의 최고의 위기, 남유다의 최고의 위기를 극복하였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알다시피요, 개혁이 있으면, 신앙의 개혁이 일어나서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개혁의 흐름이 있으면 거기에 반개혁파가 있어요. 우상 숭배에 익숙했던 사람들이 한순간에 우상을 없앨 수 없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위기의 상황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백성들에게 독려하고 그 신앙의 부흥을 일으키니까 잠잠했던 사람들이요, 히스기야가 죽고 난 다음에 므낫세가 12살의 왕이 돼요. 아직 어리죠. 12살의 왕이 되니까 이 반개혁파들이 일어납니다. 이미 남유다 안에는요, 히스기야의 신실하고 충성스럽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이 신앙이 완전하게 남유다 사람들 마음속에 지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우상을 숭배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여전히 있었고 우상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하나님과 우상의 차이는 뭐냐면, 우상을 숭배하면요, 뭔가 섬기는 것 같아요. 믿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거기는 쇼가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을 섬기는 것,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뭡니까? 쇼가 없어요. 신령과 진정으로, 성령과 말씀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재미가 어디 있겠어요? 근데요, 이 우상은요, 쇼가 많아요. 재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재미를 따라서 사람들이 우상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이 므낫세 때 나이가 어리니까 이 반개혁파, 이 우상 숭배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일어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우상들이 있었냐면 엄청나게 많았어요. 지금까지 남유다에서 이런 우상 숭배가 있었는지 모를 정도로, 오늘 성경에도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쫓아내신 가나안 민족의 우상들보다 더 많은 우상들을 섬겼대요.
그들의 민족보다 더 많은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했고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로 이들이 우상을 숭배했는지 2절에서 7절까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다시 세웠어요. 산당들을 다시 세웠어요. 남유다의 고질적인 신앙의 걸림돌이었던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요. 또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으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난민들이 남유다로 오지 않았겠습니까? 남유다로 내려왔을 때 이들이 또 가져온 것이 바알과 아세라 신앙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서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바알과 아세라를 다시 또 섬긴 거예요. 하늘의 일월 성신, 태양을 섬기고 달을 섬기고 별을 섬기는 이 신앙을 또 가져왔습니다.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심지어 다른 데다가 우상을 세울 수도 있죠. 근데 어디에 이 우상들을 세우기 시작합니까? 여호와의 성전 안에, 예루살렘 성전 안에 제단들을 쌓기 시작합니다. 또 예루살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서 제단을 쌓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 가장 가증히 여기는 신을 또 섬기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아들을 제물로 바쳤던 거죠. 또 점치며, 요새 얼마나 사람들 점치는지 모르겠어요. 제발 우리 성도님들은 점을 안 쳤으면 좋겠어요. 사술을 행하며, 이 뭐 보잖아요. 뭔가 어떻게 인생 열려질까 사술을 보면 신접한 자와 박수, 무당들, 신접한 자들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굿을 하는 거예요. 뜻을 물어보는 거예요. 신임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어떻게 해요? 많이 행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심지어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예루살렘 성전에 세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세라 목상까지 자신이 직접 디자인해서 만들었대요. 이렇게까지 하나님을 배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있는 쓰레기와 같은 우상들이 많으니까 하나님께서 그 쓰레기를 다 태워버리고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나무를 심었어요. 다시 뭐로 만들어버려요? 쓰레기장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신앙의 쓰레기장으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약속의 땅을 쓰레기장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쓰레기는 어떻게 되죠? 태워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태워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소각해버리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입니다. 불로 다 태워버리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쓰레기이기 때문인 거예요. 쓰레기이기 때문인 거예요. 교회 안에서요, 이런 쓰레기가 없을까요? 쓰레기가 있어요. 보이는 쓰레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쓰레기가 있습니다. 교회가 영적으로 부흥하면요, 히스기야 시대처럼 교회가 영적으로 막 부흥하잖아요. 그러면 사탄과 악한 영은 가만히 두지 않아요. 거기에 뭘요 심어놔요? 가라지를 심어놔요. 가라지를 심어놔요. 신앙의 가라지, 우상을 숭배할 수 있는 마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오는 우상의 숭배가 뭘까요? 물질 숭배예요. 물질 숭배예요. 돈이면 다 된대요. 하나님 섬기면서도 돈 주세요. 돈이면 다 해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도 사람들이요, 예수 믿는다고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요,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도요, 돈이 된다면 믿음도 버리고 신앙도 버리고 예배의 자리도 버리고요, 기도의 자리로 버리고요, 떠나가는 경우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돈을 숭배하고 있어요. 한국이나 미국도 마찬가지지만요, 돈에 미쳐가요. 모든 게 다 돈이잖아요. 인권이라고 이야기하면서요, 그 인권을 주장하는 사람도요, 돈을 위해서 인권운동해요. 이 나라의 정의를 세우겠다라고 말하는 사람도요, 그 정의를 위해서 일하는 것처럼 보이면서 자신의 권력과 명예와 돈을 위해서 살잖아요. 그래서 비리가 많은 거예요. 비리가 많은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요, 교회의 성장과 부흥을 위해서 하면서도요, 얼마나 많은 물질을 추구하고 있는지. 교회 안에도 잡동사니가 많아요. 가라지가 많은 거죠. 왜 이 므낫세 시대에 이렇게 다양한 종교들과 우상들이 많았을까요? 그냥 좋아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그 우상이 좋아서 끌려서 그런 게 아니에요. 뭐요? 그 우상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나를 부유하게 만들고 나를 잘되게 만들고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잘되게 만들 것이라는 욕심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우상은 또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 나를 잘되게 만들 것처럼 보이거든요. 나를 행복하게 만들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그게 쓰레기라니까요. 쓰레기가 우리의 인생을 잘되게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 참되신 하나님만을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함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심으신 나무입니다. 이 나무는요, 새로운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잡초들을 다 하나님께서 제거하시고 거기에 심으신 나무예요. 근데 우리가 다시 자라지 못하고 우리 주변에 잡초들을 가득하다면 뭐가 됩니까? 잡초밭이 돼버린 거죠.
우리 안에 우상의 숭배의 모든 신앙을 뿌리뽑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만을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잡초를 제거하고 오직 순전하고 순결하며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길 때 우리 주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 심령 안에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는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모든 우상들을 이길 만한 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깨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깨어서 기도해서 분별하시고 주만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무리 흙탕물이 흘러갈지라도 어디선가는 깨끗한 물이 흘러옵니다. 이 세상에 흙탕물이 흘러가더라도 깨끗한 물줄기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총을 깨닫고 그 은총을 흘러보낼 때 이 세상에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는 세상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주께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께서 잡초들을 다 제거하시고 심으신 나무들이 성장하지 못하고 오히려 잡초들에게 둘러싸여서 잡초밭이 되어버렸나이다. 쓰레기장이 되어버렸나이다. 주께서 다시 거기를 불로써 태우시고 다시 심으신 백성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인데 우리 또한 이 세상의 수많은 쓰레기와 같은 우상들에게 둘러싸여서 그들이 나를 복되게 하고 그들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고 잘되게 할 것이라는 속삭임에 속아서 하나님도 한번 바라보고 우상은 천번 바라보며 우리가 섬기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의 뜻을 이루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수많은 언론과 사람들의 말과 행동들을 보면 다 돈이나이다. 돈에 미쳐버렸나이다. 주여, 주여, 교회 안에도 들어온 이 물질 숭배 사상을 끊어버리게 하여 주시고 주만을 섬기는 저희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루살렘 성전에 1월 성신의 제단이 세워지고 아세라 목상이 세워지고 바알 신상이 세워지고 수많은 우상이 함께 세워지는 므낫세의 예루살렘 성전처럼 교회 안에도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순수하고 순결하며 신실한 주의 성도들의 삶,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